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강의는 어, 장문 독해 부분을 어, 강의하려고 합니다. 장문 독해는 지난 육 강, 칠 강과는 다르게 이 제시문의 길이가 상당히 긴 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문제 푸실 때 어, 시간 부분도 많이, 많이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앞에까지 제가 칠 강까지 설명한 그 뭐 어휘라든지 단문 독해 같은 경우는 좀 더 빠르게 시간 내에 풀어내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장문 독해 부분에서 좀 문제를 어, 풀 때 시간 부분을 많이 좀 활용하셔서 정답을 저 잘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 독해 부분은 기본적으로 그 단문 독해 내용하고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순하게 다, 다만 길이가 길어졌기 때문에 어, 좀 더 읽어야 될 분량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이걸 이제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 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면 좀 더 효과적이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도록 어, 문제를 한번 보, 보여드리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에서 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을 그 물음에 답하시오. 자, 문제 제시문 하나에 문항들이 세 개 정도 또는 한 네 개 정도 지금 뭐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보통은 두세 문제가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항들을 다 풀어내야 되는데 이게 또 독해, 장문 독해 단점이 뭐냐면 읽고 문제를 보면은 문제 내용이 어디 있었는지 내용에서 확인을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문 독해는 웬만하면 좀 밑줄을 쳐 치거나 아니면 별표 치거나 이렇게 좀 확인해 주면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디 어느 부분에 이 문항에 대한 내용이 어디 부분에 있는지 확인해 미리미리 표, 표시해 두시면 선택을 할 때 좀 더 쉽게 찾아가서 풀 수 있고 시간도 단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좀 해주시기 당부해, 당부 말씀 드리고요. 그러려면은 아마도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겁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민족문화의 전통을 말하는 것은 반드시 보수적이라는 멍에를 메어야만 하는 것일까? 자, 이게 도 마찬가지로 의문 형식이 있다는 건요, 문제제기했다는 건데, 문제제기. 의문이요, 의문. 자, 민족문화의 전통을 말하는 것은 반드시 보수적인 다른 멍에를 메, 멍에는 그 소들이 이렇게 어깨에 짊어매는 그 나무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어, 어떤 뭐 무거운 힘듦을 당, 아, 힘든 것을 어떻게 보면 어, 짊어져야 하는가, 뭐 이런 문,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민족문화 전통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좀 더 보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올바른 해답을 얻기 위해서는 전통이란 정의죠, 정의.
어떤 것이며 또 그것을 어떻게 계승되었는가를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자, 어떤 것이며, 그러니까 전통에 대한 정의를 뒤에 나오겠다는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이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계승되어 왔는가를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그래서 계승된 온 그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방법을 어, 설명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것도 표지가 되죠. 제가 육 강에서인가요 말씀을 드렸던 건데 표지죠, 표지. 자, 연암박지원은 연암박지원은 어, 그죠? 예를 들어 설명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너무도 유명한 영종시대 북학파의 대표적인 인물 중 한 사람입니다. 그가 지은 열하일기나 방경가계전에 실려있는 소설이 몰락하는 양반사에 대한 신랄한 풍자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문장 또한 기발하여 그는 당대 허다한 문사 중에서도 최고봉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추앙되고 있다. 그러나, 자, 그러나 중심 좀 보세요. 그의 문학은 폐강기설을 따르고 고문을 본받지 않았다요. 한마타면 열하일기가 촛불에 절어 번할 뻔한 아슬아슬한 장면이 있었다. 말하자면, 자, 앞에 내용 다시 한번 얘기한다는 거죠. 연암은 고문파에 대한 반항을 통하여 그의 문학을 건설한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민족문화의 전통을 연암에게서 찾으려고 할지언정 고문파에서 찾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연암은 그 당시의 어떤 문학적 흐름하고는 반대되는 또는 저항하는, 대립하는 어떤 내용을 썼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 연암을 문학적, 민족문화의 전통을 어, 계승을 찾을 때, 계승한 것을 찾을 때는 연암문학을 찾지 고문파를 찾지 않는다, 이런 개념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민족문화 전통에 관한 해명을 여러, 여러 해명의 열쇠를 제시해 주는 것은 아닐까 했습니다. 그럼 좀 더 보겠습니다. 전통은 물론 과거로 이어부터, 과거로부터 이어온 것을 말한다. 정의죠? 과거로부터 온 것이 전통이다. 이 전통은 대체로 그 사회 및 그 사회 구성원인 개인의 몸에 배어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결론 제시합니다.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이의 전통은 우리 현실에 작용하는 경우가 있다. 그러나 과거에서 이어온 것을 무턱대고 모두 전통이라 한다면 인습이란 것과 구별이 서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인습을 버려야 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계승해야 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인습은 부정적이다. 그러니까 인습과 전통은 반드시 뭐야 한다? 구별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과거에 이어온 것을 객관화하고 객관화시키고 이를 비판하는 입장에 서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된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그 비판을 통해서 현재 문화창조에 이바지할 수 있다고 생각된 것만을 우리의 전통이라고 불러요. 아, 전통의 개념을 지금 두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서 이어져 온 것은 전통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죠? 현재 문화 창조에 이바지할 수 있어야 한다. 두 가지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전통이다. 첫 번째는 과거에서 온 것, 두 번째는 현재 문화 창조에 이바지할 수 있는 것. 이게 전통이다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같이 전통은 인습과 구별될 뿐더러 또 단순한 유물과도 구별해야 한다. 유물과도 구별해야 한답니다. 현재 있어 문화 창조와 관계가 없는 것을 우리는 문화적 전통이라 부를 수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을 찾을 때 우선 첫 번째 문단에서, 긴 글일수록 첫 번째 문단에서 이 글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설명해 갈 것이다 또는 어떤 내용을 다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화제어를 찾는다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문 형식을 통해서 다음에 살펴볼 거에 대한 의문을 먼저 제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장문의 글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첫 문단을 좀 활용하셔서 뒤에 나올, 뒤에 나올 내용들을 어, 미리 좀 어, 알고 넘어가면은 아, 이런 내용이 나왔구나 쉽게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한번 문항을 살펴보면은요. 일 번 문항은 위글에 나타난 글쓴이의 관점과 일치하는 것은 했죠. 이건 사식적 독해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 단문 독해에서도 풀었던 것과 동일한 유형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는 일 번 같은 경우는 어, 뭐 일 번 과거에 이어온 것은 모두 살릴 필요가 있다라는 것들, 자, 모두라든지 어떤 이거 뭐, 어, 전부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극단적인 단어들, 이런 부사어들을 나온 경우에는 좀 제외시켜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현재 것을 더 중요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은 어, 본문 내용과 일치하지 않고요. 삼 번 현재 관점에서 과거의 것은 청산할 필요가 있다. 과거에서 이어온 것이 전통인데 과거 청산하면 전통을 찾을 수가 없죠. 안 됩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과거의 것 중에서 가치가 있는 것을 찾을 필요가 있다. 여기서 가치가 있다라는 건 어떤 말로 설명되어 수 있냐면 바로 현재 문화 창조에 이바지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 과거를 불식하고 미래지향적 태도를 지닐 필요가 있다. 자, 불식이라는 단어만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의심이나 부조리한 점 따위를 말끔히 떨어서 없애버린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과거를 없앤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좀 음, 전체 내용하고는 어울릴 수가 없겠죠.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것도 제시문에 나와 있지는 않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일치하는 문제는 제시문에 있느냐 없느냐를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해 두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이 번 이와 같은 글을 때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 자, 이거 봅니다. 자, 주장과 근거, 주장하는 글이거든요. 그래서 주장하는 글에는 주장 플러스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장하는 이 주장은요, 여러분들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세 가지 정리할까요? 어, 우선 타당성이죠.
뭐 윤리성입니다. 타당성이라는 것 결국 윤리성이랑 같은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봤을 때 이게 윤리적으로 옳으냐 그르냐, 그르다라는 내용은 주장으로 우리가 설득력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주장으로 쓰지를 않습니다. 뭐 효도, 야 효도하지 말자 이런 것도 주장으로 쓰면 받아들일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건 윤리적으로 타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실현 가능성. 예전에 뭐 사람이 이제 뭐, 어, 이제 뭐 자기한테 공약을 내세울 때 했잖아요. 이제 뭐 신혼부부들 뭐 결혼하면은, 어, 뭐 오천만 원씩 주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뭐 주장을 할 수 있지만 실현 가능성 여부에 대한, 사람들이 막 좋아하긴 했지만 실현 가능성에 대한 어떤 문제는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좋은 주장이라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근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신뢰성이 제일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객관성. 신뢰 믿을 수 있느냐, 객관적이냐, 또는 뭐 정확성, 정확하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어, 고려할 사항은 삼 번이겠죠. 비의 참신성은 상관이 없는 내용이다. 좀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당연히 논리성이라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뭐 사실과 의견을 말씀을 하시면은요, 그 주장은 사실 의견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근거가 사실이다. 좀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됩니다. 삼 번은 넘어가겠습니다. 어, 지문 전체적으로 다 보지 않을 거고요. 장문 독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직접 풀어보시고 어, 자기의 어떤 머릿속이라든지 눈이라든지 아니면 또 가슴속에 이렇게 좀 집어 넣으실 수 있을 만큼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시문을 보고 아, 머릿속으로 이렇게 풀고 아, 이런 식으로 독자들이 느꼈겠구나 느끼고 이렇게 해서 그런데 입으로 말로 풀어낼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어, 문제를 한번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정하다가 이상한 내용들이 있으면은요, 저희 사이트에 어, 거기 뭐 질문방이 있으니까요, 올려주시면 어, 제가 또 답을 좀 잘 이렇게 올려 어, 답을 잘 이렇게 써드리고 어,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어, 칠, 팔 번도 넘어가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읽어보시고요. 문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봐드릴 거는 구 번, 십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 번, 십 번 문제를 제가 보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게 과거에 예전에는 이 독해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됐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가나다라 마로 단락을 나눈 다음에 각 단락의 중심 내용을 찾아라 라는 문제입니다. 이게 예전에는 좀 출제가 많이 됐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뭐 단락을 나누냐 안 나누냐는 사실 큰 의미는 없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냥 묶어서 전체적으로 이제 전체 글 전체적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가나다라로 나눴기 때문에 요런 걸 이해하러 하시라는 겁니다. 아, 가나다라로 나뉘어져 있구나, 제시문이. 그러면은 아, 가나다라에 대한 중심 문항을 찾는 문제가 나올, 나왔겠구나 라는 겁니다. 딱 보니까 구 번의 문제가 나와 있죠. 어, 이게 뭐 큰 도움이 됩니까? 라고 하는데요. 사실 예측하며 읽기가 가장 또 읽을, 글을 읽을 때 예측하며 읽기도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읽는 단계는 전, 중, 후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읽기 전에 할 수 있는 내용은 뭐 차례라든지 아니면 제목이라든지 아니면 딱 눈에 띄는 어떤 중요 단어들을 통해서 아, 이 글이 어떤 내용이겠구나, 어떤 식으로 전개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예측하며 읽기 또는 읽기 전 활동입니다. 읽기 중 활동은 당연히 읽으면서 그 내 안에 나와 있는 정보를 찾는 거고요. 읽은 후에는 뭐 전체 내용을 이제 어 뭐 구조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어 짜임, 짜임이 어떻게 짜는지 구조 작성하고 뭐 아니면 중심 내용 찾, 어, 찾고 그 다음에 뭐 전체 주제 찾고 제목 찾고 뭐 이런 식의 활동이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는 뭐 읽은 후 활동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죠. 문제를 푸는 과정이기 때문에 읽다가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으면 그만 읽고 중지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빠르게 제가 보겠습니다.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인간이 가진 모든 속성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것이다. 인간의 언어와 동물의 의사소통 형식 간에 보이는 차이는 너무나도 현격한 것이기에 인간의 언어는 인간의 속성 가운데 진화론적인 설명을 부여하기가 가장 어려운 것으로 남아있다. 심지어 우리 인간과 가장 가까운 영장류들조차도 인간의 언어와 비슷한 것을 전혀 갖추고 있지 못하다. 자, 중심 내용 거기 보니까 구 번에 가, 일 번에 가, 언어는 인간과 동물을 구별해준다. 맞죠? 어, 네. 그래서 요거를 굳이 뭐 여러분들 찾지 말고요. 그런 경우에는 구 번 문제를 통해서 중심 내용이 아, 이거겠구나 라고 일치하는지 여부를 확인하셔도 됩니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와볼게요. 더구나 언어의 유일성은 언어의 광범위성과 연결되어 있다. 언어가 우리 생활에 중요한 국면 역할을 하지 않는 경우란 거의 없다. 우린 기본적으로 언어를 수단으로 하여 의사소통하고 있고, 그렇죠? 의사소통의 수단이다라는 겁니다. 언어라는 것은 의사소통 수단입니다. 언어를 통해 사고하고 추리하며 상상력에 따른 창조적인 표현에 있어서도 언어를 동원한다. 따라서 결론 주셔야죠. 중요한 건 결론입니다. 각 문단의 중심 내용도 어디에 있습니까? 맨 처음이나 맨 마지막에 있다. 근데 맨 마지막에 있을 확률도 크다라고 이해해 두시고요. 결론 지시어가 있는 부분은 반드시 거기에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문학 비평가, 철학자, 그리고 발달 심리학자 같은 이들이 언어의 분석을 그들의 연구의 출발점으로 삼고 있는 것도 당연한 일이다. 그러면 이 번, 구 번이에요. 삶의 전반에 언어가 다양하게 활용된다. 이런 식으로 활용되잖아. 비평 쪽에서 활용되고 철학자 그리고 발달 심리학자도 다 활용하고 있다. 맞는 내용이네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인간의 언어의 광범위성은 언어 연구에 대한 접근법이 지식 일반에 관한 접근법만큼이나 다양하다는 데서 확인할 수 있다. 인문과학자, 사회과학자, 자연과학자는 각각 그 나름대로 언어가 어떻게 작용하는 것에 대한 연구의 한몫을 담당한다. 각 학문 분야에서 진행한 연구는 저마다의 독특한 전제와 방법을 써서 언어에 접근하며 그 학문 분야에서의 중요한 관심사에 가장 밀접해 있는 측면에 초점을 맞춘다. 자, 중심 내용 어디 있습니까? 맨 처음에 있겠죠. 인간 언어의 광범위성은 언어 연구에 대한 접근법이 지식 일반에 관한 접근법만큼 다양하다. 결국 언어 연구에 대한 접근법은 뭐다? 다양하다 이겁니다. 그 뒤에는 뭐 인문과학자, 사회과학자, 자연과학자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어떻게 보면 설명 해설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삼 번 보겠습니다. 언어 연구들은 동일한 전제에서 출발한다. 동일한 전제에서 출발한다. 전제가 아까 어디 있지 않았습니까? 쭉 봤을 때 어, 독특한 전제와 방법으로서 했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습니다. 다의 내용과 삼 번하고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더 이상 뭐 굳이 읽을 필요는 없고요. 뒤에 내용 구 번 문제 풀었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문제는 거기 보니까 어, 서술 방법에 대해 잘못 이해한 것을 했는데 주요 개념들을 정의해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다는데 정의라는 방법 어떻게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뭐뭐란이라고 된다고 했죠. 뭐뭐란 이렇게 해서 어, 쭉쭉쭉 뭐뭐다 이렇게 정의의 방법이 이겁니다. 근데 이 제시문에 읽어보면은요, 어, 정의 방법이 사용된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답은 삼 번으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문학, 아, 예. 독해, 장문 독해 부분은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제가 비문학이라 말씀드리는 이유는 예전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수능이나 이런 데는 비문학으로 출제가 됐고요. 학교 시험도 마찬가지고 이런 출제가 되는데, 아, 이 부사관 언어 논리력 문제들도 결과적으로는 중고등학교, 특히 고교 과정의 기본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여러분들 뭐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이 독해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뭐 시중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요, 에이, 고등학생들이 보는 모의고사 문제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이제 비문학, 독해 부분이거든요. 독서 파트인데 그런 자료들을 활용하시면 좀 더, 어, 공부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뭐 너무 많이 풀어보는 것보다는 어, 계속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풀어보시는 것이 이 독해 부분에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읽기는, 독해는 읽어야 됩니다. 읽는 것이 가장, 가장 중요하고요. 어, 읽기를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하시면 이 부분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고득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 십일 번에서 십이 번은 어, 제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거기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에 십사 번 문제에서는요, 여러분들 어, 문답법이 계속 쓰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과 두 번째 문단에서 문답법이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답법이 뭐냐 하면은요, 묻고 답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묻고 답하는 방식을 썼다라는 것은요, 자기 본인, 본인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의문을 제기하고요, 그 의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다. 결국 이것을 찾아가는 과정이 우리 독자들이 해야 될 몫이다 라는 거죠. 글에는 쓰여져 있습니다. 글에는 그 의문에 대한 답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 답이, 그 답을 의문 쓰고 답을 찾아가 써내려가는 그 과정을 우리는 독서를 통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글쓴이가 본인이 의문을 갖고 거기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을 우리 독자들도 똑같이 글을 통해서 확인해 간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의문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왜 의문이 중요하냐면 이거는 바로 글쓴이가 찾고자 하는 내용이 되고 곧 그것이 중심 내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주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서 십삼, 십사 번 지문 첫 번째 문단에서 자, 뭐에 대해서 얘기했냐면요, 사람은 타고난 용모와 추한 것을 바꿔 곱게 할 수 없고 또 타고난 힘이 약한 것을 바꿔 강하게 할 수 없으며 키가 작은 것을 바꿔 크게 할 수 없다. 왜 그런 것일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위적으로 뭔가 우리의 것을 바꿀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나 나왔잖아요. 그 다음 지, 어, 문단에서요. 그러나 나오면은요, 앞에 거보다는 뒤에 게 중요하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럼 뒤에 질문에서 나오는 문제는 오직 한 가지 변할 수 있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마음과 뜻이다. 이 마음과 뜻은 어리석은 것을 바꿔 지혜롭게 할 수가 있고 모진 것을 바꿔 어지게 만들 수도 있다. 그것은 무슨 까닭일까? 라는 겁니다. 결국 그러면 그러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있는 거에 대한 물음의 답보다는 뒤에 있는 거의 물음에 대한 답을 글쓴이는 더 찾고 싶어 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뜻은 어, 바꿀 수 있답니다. 왜 바꿀 수 있냐? 그 설명은 뒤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한번 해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중심 내용을 좀 더 찾기 쉽게 어, 읽어나가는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문답법이 나오면 아, 묻고 있는 내용의 어, 내용의 핵심이 뭐냐? 이걸 찾아서 아, 그게 이 글의 중심 내용이구나 라고 어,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오에서 십육 번 지문입니다. 상당히 긴 지문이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본, 봐온 지문 중에서 상당히 긴 지문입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도 조금 어렵다라고 이해할, 어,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이런 지문들 나와 있을 때 항상 첫 번째 문단에서 또는 첫 번째 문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동아시아 예술은 목적론적인 경향이 강하다. 자, 예술에서의 심미 대상이 심미 주체에 부속되고 있고 예술의 원리와 미학적인 메커니즘 등이 심미 주체의 예술 정신에 철저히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창작론이 중요하게 된다. 어떤 행위를 할 때 이러한 창작론, 즉 어떻게, 어떻게 창작을 해야 하느냐, 어떤 것을 표현하느냐 등 어떤 의도적인 목적론에 너무 휩싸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작가의 의도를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유형의 유형적 기교의 수련과 창작에 대한 사유가 상당히 강조되었던 것이다. 자, 핵심은 뭐냐면요. 동아시아 예술에는 목적론적 경향이 강한데 그 목적론이라는 건 뭐냐? 정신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뒤에 예시를 또 사, 어, 설명하면서 사의니, 그 다음에 또 어, 사의라는 것에 설명했고 또 비덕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중요 단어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은요. 사의와 비덕의 핵심 내용은 결과적으로 하면 동아시아 문학의, 동아시아 예술은요, 인간의 정신을 표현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서양 문화하고 서양 예술하고 대조적으로 볼 수 있는데, 서양의 예술의 객관적인 어떤 모습이라든지 풍경을 그렸다면 동양의 모습은 그런 풍경을 통해 드러내고자 한 건 풍경이 아니라 거기 풍경이 담고 있는 정신 세계를 드러낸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문단 같은 경우는 가령했습니다. 가령 예를 들었죠. 제시문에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어렵다라고 하면은요, 예시를 통해서 분명히 더 확인할 수 있는 건 분명하게 그 내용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가령 부분 보겠습니다. 사 문단. 가령 여기에 대나무 그림이 있으면 굳은 절개를 가진 군자는 곧은 대나무에 미적 관심을 두게 된다. 그것을 회화의 재질로 삼는 것은 군자인 자신을 반영하는 피사체이기 때문이다. 자신의 피사체라는 점에서 그 대나무는 의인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즉 사물로서의 대나무는 소멸해버리고 자신의 정신세계를 나타내는 사물로 변해버린 것이다. 예술 효과는 그 다음 단계에서 나온다. 사람들은 대나무 그림을 보고서 선이나 색, 구도의 미술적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지조나 절개 등의 가치를 잇는 것이다. 자, 예를 통해서 위에 설명 주절의 주절이 삼 문단으로 설명되어 있는 부분은요, 예시를 통해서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동아시아 예술은 사물을 그렸지만 사물의 어떤 내용이나 형식이나 어떤 뭐, 음, 구도나 선이나 색이나 이런 걸 표현한 것이 아니라 정신세계를 그린 것이구나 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게 동아시아 예술에 대한 개념입니다. 자, 이 지문은 상당히 길지만요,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다면은 예시를 통해서 확인도 할 수 있다라는 하나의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문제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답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십오 번에 기억을 뒷받침하라 했는데, 기억은 여러분들 음, 목적론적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바로 정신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정신을 표현하지 않은 것은 선, 색, 구도, 서양미술의 특징이다라는 오 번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 위에 나타난 동아시아 미학의 관점과 가장 건 정신을 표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정신이라는 것은 작가의 어, 생각이고 작가의 어, 의식이고요. 작가가 의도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대나무를 그리면 대나무 모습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대나무에 담겨있는 작가의 어떤 어, 의식이라든지 정신 또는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론적 경향이다라는 겁니다. 그 답은 삼 번. 예술작품은 감상하는 데서 작가의 의도가 어디에 있는지 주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문독해 부분을 한번 어, 여러분들과 수업을 진행해 봤습니다. 장문독해에서 여러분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문단의 길이 또는 글의 길이, 제시문의 길이가 상당히 길어졌다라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각 문단을 이해하고 문단과 문단을 연결하고 전체적인 중심 내용을 찾는 것은 단문, 어, 단문이나 단문 독해 문제나 거의 똑같다라는 거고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손을 통해서 표시를 해주시고요. 정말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하나의 또 방법이 먼저 문제를 보시고 어, 제시문 글을 읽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시도할 때는 그 방법보다는 전체 글을 한 번쯤 읽고 내용을 확인하는 어떤 연습을 초반에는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게 연습이 됐다면 그 다음에는 문항을 통해서 제시문의 그 문항에 대한 내용이 어디 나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빨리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으로 좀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이 장문독해 문제 푸는 것도 여러분들이 쉽게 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장문독해 첫 번째 파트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